저는 제가 못하고 경기에서 이기기를 선택하겠습니다. 경기에서 이겨야 저희 팀 전체가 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
농구가 아닌 다른 종목을 한다면 저는 야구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왼손잡이고요. 예, 지옥에서도 데려온다는 좌완 fireballer고요. 제 아버지께서 원래 처음에 저를 야구 선수로 키우려고 동네에서 저를 많이 가르쳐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전 아마 농구 아니면 야구를 하지 않았을까 합니다.
이겁니다. 저는 창희라고 봅니다. 어, 창희가 그래도 나름 빠삭해요, 농구에 대해서. 잘 배워가지고. 그래서 창희가 잘 가르칠 것 같습니다.
뽑으면 되나요? 너, 너 뽑아줘. 나의 포지션을 다시 정할 수 있다면 이게 나왔네요. 다시 정한다면 저는 음... 슈터? 슈터 아니면 가드를 하고 싶습니다. 일단 슈터는 슛 넣는 거에 대해서 좀 희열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, 가드는 한 일 학년 때 쿠스프에서 저를 포워드가 아니라 가드로 해놔가지고 가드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생각하게 됐습니다.
어, 저는 주장 오 년이 나을 것 같습니다. 어, 막내에서 일 많이 하는 것보단 그냥 주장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오케이, 나 이거 숨겨져 있는 거. 아, 여동생이 있다면 제가 실제로 여동생이 있습니다. 어, <laughs> 솔직하게 다 싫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그나마 이제 세준이나 현창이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세준이가 잘생긴 것도 잘생겼는데 이제 성격이 생각보다 정말 착합니다. 그리고 자기 외에는 살짝 관심이 없는 편이어서 허튼 짓 안 할 것 같고요. 현창이는 그냥 쟤도 엄청 착합니다. 그래가지고 뽑았습니다.
음. 다섯 살 권정인 한 명 하겠습니다. 이유는 다섯 명보다 한 명이 더 나은 것 같아가지고. 정인이 형한테 보여줘야 돼요.
내가 팬이라면 최애는 누구? 저희 팀 중에서 제가 팬이라면 최애는 성치형일 것 같습니다. 빅 샷을 많이 넣고 결정적일 때 슛을 많이 쏘니까 제일 인기가 많지 않을까. 숙소에서 제일 더러운 방. 제일 더러운 방은 일단 전에 저희 방이 제일 깨끗해요, 진짜.
지호 형이랑 정인이 형 방이 가장 더러운 것 같습니다. 진짜 말로 설명도 못할 만큼 더러워요.
어, 저는 세준이 형이랑 바꾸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유는 세준이 형 이제 몸도 좋고 등도 넓고 탄력도 좋아가지고 제가 세준이 형 키면 세준이 형보단 잘하지 않았을까 싶어가지고.
룸메이트 하고 싶은 선수. 어, 제가 룸메이트 하고 싶은 선수는 세준이입니다. 제가 세준이랑 원래 일, 이 학년 때 같이 썼는데 갑작스럽게 헤어지게 돼서 좀 슬펐는데 세준이랑 쓸 때 되게 재밌는 일이 많아가지고 세준이랑 다시 쓰고 싶습니다. 창이 방에 별로 잘 없어가지고 제가 별로 좀 불편한가 봐요. 방에 제가 주로 혼자 있어가지고 전 세준이로 하겠습니다.
더러운 방이요?
숙소 중에 제일 더러운 방이 해명할 기회를.
아, 해명할 기회요. 어, 저희 방이 제일 더럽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건 약간 프레임이에요. 약간 작년쯤은 좀 더러웠는데 그게 또 저희 방 세세하게 보면 딱 이 반이 갈라져 있어요. 이쪽이 제 자리고 이쪽이 지호 자리인데 굳이 설명 안 하는데 좀 달라요. 약간 다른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제 한 방으로 묶여 있다 보니까 자꾸 하나로 보시는데 아니 그런 뜻은 아닌데 제가 좀 더 깨끗했다. 네. 세준이 형, 승현이 형 방? 뭐가 많아요. 쓸데없는 뭐 레고 막 중국에서 사온 기념품들 그런 게 노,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어요. 약간 약간 좀 네, 그렇습니다.